오늘은 손목 릴리즈 연습을 집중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손목 스냅샷은 공만 받쳐준 상태로 공을 밀면서 떠나보이는 동작입니다. 어깨, 팔, 손목, 검지와 중지 손가락까지 일직선을 유지해줘야 합니다. 공을 머리 위쪽 위치에 한 손으로 받쳐준 상태에서 팔을 펴주면서 공을 들어줍니다. 스냅샷은 검지와 중지 손가락을 이용하여 공을 채주며 공을 정점으로 보내주는 동작입니다. 슈터의 시선은 반드시 림이 아닌 공의 정점을 향해야 합니다. 마지막까지 공에 회전을 주고 동력을 주기 위해 후속 동작을 취해줍니다. 중요한 것은 어깨부터 림까지 일직선, 즉 일정한 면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스냅샷의 연습 영상을 계속 보겠습니다. 팔로 미는 것보다 반드시 손목으로 채주며 연습해야 합니다. 그럼 손목 스냅을 포함한 몸 전체의 연습 동작을 보겠습니다. 슈팅의 절차를 재차보시겠습니다.
스냅샷의 연습은 팔을 펴주는 동작과 릴리즈 두 가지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연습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림과 가까운 거리에서 한 손만을 사용하여 하체의 리프팅과 손목 스냅만으로 릴리즈를 합니다. 몸 전체는 S자 형태를 취해줍니다. 공을 손목으로 채주며 공구적의 정점으로 보낼 수 있게 연습합니다. 메이드가 되면 한 스텝 정도 뒤쪽으로 이동하며 연습합니다. 슈팅에 실패하면 다시 한 스텝 앞쪽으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자유투 거리까지 동작을 반복합니다. 스냅샷만으로 삼 점 라인까지 가능하다면 좋겠지만 자유투 거리보다 한 스텝 정도 뒤쪽까지만 연습해도 됩니다. 그 거리보다 먼 거리는 하체 리프팅과 점프를 통해 보완될 것입니다. 점프 없이 하체 리프팅과 스냅만으로 스냅샷이 가능하도록 연습합니다.
빨리 던지지 않도록 합니다. 모든 동작이 공의 동력을 실어줄 수 있도록 천천히 연습해야 합니다. 슈팅의 거리가 짧을 때에는 공구적의 정점을 좀 더 높여줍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슈팅은 공구적 정점의 높낮이를 조절하는 동작입니다. 뒤쪽 대각선 앵글에서 다시 보겠습니다. 한 손을 통한 스냅샷 연습 동작입니다. 이제 자유투 위치에서 연습합니다. 어느 정도 한 손 손목 스냅이 익숙해지면 캐치 상태에서 딜리버리를 천천히 하면서 두 손으로 슈팅을 해봅니다. 한 손 스냅샷의 동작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왼손은 그냥 공이 옆쪽으로 기울지 않게 받쳐만 줘야 합니다. 그리고 슈팅 시작점을 캐치 자세가 아닌 딜리버리가 완료된 상태로 잡습니다. 공을 머리 위쪽으로 받쳐준 상태에서 오른손만 이용해 슈팅을 해봅니다. 여러 위치를 바꿔가면서 연습해봅니다. 아직 동작이 익숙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가능한 페인트 존에서만 동작을 반복합니다.
이 동작이 익숙해진 후에 딜리버리 동작을 연습하고 딜리버리 동작까지 익숙해지면 캐치 동작까지 연결해서 연습하면 됩니다. 이 방법이 가장 손쉬운 슈팅 연습 방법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딜리버리 동작과 캐치 스텝에 대해 업로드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Basketball Tweezers T V.